네. 내가 잠시 미쳐, 내가 잠시 미쳤나 보다.
아.
<laughs> 아유, 자, 네.
그게 정, 정, 우리 감독님이 정상이야, 그게.
네. 아, 정상이야.
정상입니다.
나는 여기 번팅만 나오면 정신이 하나도 없어. 너무 이쁜 여자들이 많아가지고 그냥 홍아홍아 하다가 그냥 갑니다.
아,
네.
어, 오늘 저녁 뒤졌다, 이제.
<laughs> 네, 좋습니다. 죽어도 좋습니다. 네, 애정이 꽃피던 시절 나갑니다.
저 사람 만나던 날 얼굴을 느끼면서 철없이 매달리며 춤추던 사랑 시절 활짝 핀 백합처럼 우리 사이 잊을까. 떠나버린 첫사랑 슬퍼하던 시절 내 꽃처럼 꽃피던 시절 첫사랑 만나던 그날 행복을 주면서 철없이 매달리며 춤추던 사랑 시절 봄에 핀 장미처럼 우리 사랑 꼭 잊을까.
이 생각이는 이더 애정이 꽃피는 시절. 감사합니다.
네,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. 안녕히 가십시오.